네, 아우디 에이 파이브 스포트백 차량에다가 해외 직구 모니터 시공할 거예요. 아우디 에이 파이브 이런 식으로 탈거하면 됩니다. 글러브박스 탈거하고 그 안쪽에 메인 오디오, 그리고 앞쪽에 몰딩은 여기 이십 티 두 개 빼면 플라스틱 몰딩, 여기에도 있어요, 볼트요. 나머지는 팔 밀리미터 볼트들 풀어주면 됩니다. 여기도 있죠? 이런 식으로 앞에 송풍구 탈거되고 모니터도 탈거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탈거되면 모니터도 탈거됩니다. 어, 아침에는 눈이 내리더니 지금은 또 하늘이 깨끗하네요. 아우디 에이 파이브 해외 직구 모니터 교체 시공. 네, 에이 파이브 스포트백 모니터 조립하고 있는데 얘는 브라켓이 먼저 조립이 되고 이후에 모니터가 이렇게 껴지는 방식입니다. 아우디 에이 파이브 스포트백 해외 직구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공장 비밀번호는 일삼일사 제품이고요. 순정화면은 이십일 번, 아까처럼 처음에 이거 될 때는 십 번 맞춰져 있는데요. 이십일 번 맞추니까 순정화면 정상인 거 확인했어요. 나머지 이제 필요한 것들 세팅하고 요런 유아이를 갖고 있어요. 순정화면 네, 잘 나오죠. 필요한 어플을 설치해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지피에스는 순정 안테나 확인해서 연결했습니다. 블루투스 페어링하면 폰링크 이용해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네, 이렇게 순정이 연동이 되고요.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면 좌우로 아이콘이 보이는 거는 아이콘을 누르면 왼쪽으로 분할. 이러면 어플 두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약만 하시면 주말에도 예약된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는, 휴일날 일하면 평일날 센스 있게 완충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